시청자 여러분, 사주돈복입니다. 오늘 제가 1970년생, 올해 56 되시고 내년이면 57 되시는 우리 경술생 여러분을 모신 이유가 있습니다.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당신은 이미 지긋지긋한 가난과 고통의 고리를 끊어낼 준비가 되신 겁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 손 한번 꽉 잡아드리고 시작하고 싶어요. 지난 몇 년간 정말 말도 못하게 고생 많으셨죠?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지난 2년, 아니 3년이 우리 개띠 여러분에겐 그야말로 지옥 같은 시간이었을 겁니다. 용띠 해를 지나고 뱀띠 해를 지나오면서 남들은 삼재도 아니라는데 왜 내 인생만 이렇게 꼬이나, 왜 나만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나 싶으셨을 거예요. 원진살에 상충살이 겹치면서 금전적으로는 탈탈 털리고 가장 믿었던 사람한테 발등 찍히고 몸은 여기저기 안 아픈 데가 없었을 겁니다. 사업하시는 분들은 갑자기 운이 꺾여 피눈물 흘리셨을 거고, 장사하시는 분들은 손님이 뚝 끊겨 임대료 낼 걱정에 밤잠 설치셨을 거예요. 정말이지 징글징글한 시간 잘 버티셨습니다. 하지만 이제 고개 드세요. 제가 오늘 여러분께 딱 잘라 약속드립니다. 그 어두운 터널, 이제 끝이 보입니다. 드디어 빛이 들어옵니다. 2026년 우리 경술생 여러분은 그동안 흘린 눈물을 문서와 현금으로 보상받게 될 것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이 복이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다고 굴러 들어올까요? 절대 아닙니다. 하늘은 준비된 자에게만 곳간 키를 넘겨줍니다. 2026년이 왜 경술생에게 단 한 번뿐인 기적의 해인지, 그리고 왜 이것을 모르면 그 복을 다 발로 차버리게 되는지 그 이유를 아셔야 합니다. 남들은 다 좋아진다는데 나만 제자리 걸음인 분들 계시죠? 그건 운의 그릇이 깨져 있기 때문입니다. 오늘 제가 그 깨진 그릇을 때우고 재물을 담는 자물쇠를 채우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. 단순히 운이 좋다는 위로가 아닙니다. 2026년에 경술생이 반드시 몸에 지녀야 할 기적의 물건 3가지, 그리고 죽을 때까지 써먹을 수 있는 행운의 달 3개를 아주 치밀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실천하시는 분과 그냥 중간에 나가시는 분의 2026년은 하늘과 땅 차이일 겁니다. 전 재산을 지키느냐 아니면 역대급 부자가 되느냐, 그 갈림길이 바로 오늘 이 영상에 있습니다. 자, 2026년 병오년이 왜 경술생에게 천재오보의 기회인지 풀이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경술생 하면 사주에서 딱 떠오르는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?
바로 미련과 희생입니다. 우리 70년생 개띠 분들 사주 자체가 너무 따뜻해요. 외로움을 잘 타서 혼자 있으면 견디기 힘들어하고 맛있는 거 있으면 남부터 챙겨야 직성이 풀리는 분들이죠. 그런데 참 얄궂게도 인덕이 지지리도 없습니다. 막내로 태어났어도 집안의 장남 노릇을 해야 했고 딸인데도 집안의 기둥이 되어야 했습니다. 부모님 모시고 형제들 챙기느라 내 인생은 늘 뒷전이었죠. 그렇게 평생을 남의 문제 해결해주는 해결사로 사셨는데 돌아오는 건 고맙다는 인사가 아니라 내가 해준 게 뭐였냐는 원망뿐일 때 그 가슴 미어지는 서러움 제가 다 압니다. 하지만 여러분은 오뚜기 같은 분들입니다. 밟히면 일어서고 넘어지면 또 일어나는 괴강살의 뚝심이 있어요. 이 괴강살이 그동안은 풍파를 일으켰지만 2026년 병오년의 강렬한 불기운을 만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. 병오년의 오와 경술년의 술이 만나면 오술합이 이루어집니다. 이건 단순한 만남이 아닙니다. 꺼져가던 내 인생의 엔진에 최고급 연료를 붓고 시동을 거는 격입니다. 특히 1970년생 경술생의 괴강살 기운이 이제는 타인을 위한 희생이 아니라 내 재물을 휘어잡는 강력한 카리스마로 변모합니다. 안 팔리던 부동산이 나가는 문서운, 자식 때문에 새 나가던 돈이 멈추는 자식운이 이때 터지는 겁니다. 운이 들어올 때 담을 그릇을 준비해야 합니다. 2026년 경술생의 재물 창고를 활짝 열어줄 기적의 물건 세 가지를 지금 당장 받아 적으세요. 돈 드는 거 아닙니다. 하지만 효과는 수천만 원 가치입니다. 첫 번째는 새끼손가락 금반지입니다. 순금이면 좋지만 도금도 상관없습니다. 경술생은 돈을 못 버는 게 아니라 새는 것이 문제입니다. 새끼손가락은 기운이 나가는 마지막 문입니다. 여기에 금반지를 끼워 돈 구멍을 틀어막으세요. 반드시 왼손에 끼셔야 합니다. 들어오는 복을 꽉 잡아야 하니까요. 두 번째는 쌀통 속 500원 동전 3개입니다. 쌀은 흙의 기운이며 개띠에게는 곧 재물입니다. 깨끗이 씻은 500원짜리 동전 3개를 쌀통 깊숙이 묻어두세요. 매일 밥을 할 때마다 우리 집 곳간이 찬다고 주문을 외우세요. 풍수적으로 막힌 재물운을 뚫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. 세 번째는 노란색입니다. 2026년 여러분을 지켜주는 수호색은 무조건 노란색입니다. 중요한 계약이나 돈 받으러 갈 때 노란색 속옷을 입으시거나 지갑에 노란색 종이를 네모나게 접어 넣으세요. 나쁜 기운은 튕겨내고 돈 기운만 빨아들일 겁니다. 그리고 꼭 기억할 달, 음력 2월, 6월, 10월입니다. 이 세 달은 문서가 움직이는 시기입니다. 이사, 매매, 취직은 무조건 이 달을 노리세요.
백전백승입니다. 다만 음력 6월은 낙상을 조심하셔야 하니 몸 조심은 필수입니다. 사랑하는 경술생 여러분, 생각이 현실을 만듭니다. 힘들다, 죽겠다 하면 진짜 그런 일만 생깁니다. 이제는 잘 된다, 풀린다고 외치세요. 여러분의 황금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을 위해 특별한 기도를 올리려 합니다. 지금 바로 댓글창에 여러분의 생년과 함께 2026년 건물주 된다, 26년 빚 다 갚았다, 우리 자식 성공했다라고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확신의 댓글을 남겨주세요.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 중 기운이 닿는 분들을 뽑아 제가 매일 아침 올리는 재수대통 축원 기도에 이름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돈 드는 거 아닙니다. 여러분의 간절함만 있으면 됩니다. 이 댓글창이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는 법당이라 생각하세요. 지금 바로 남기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2026년 대박 기운 제가 다 배달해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